아. <laughs> 그만 질러 소리 좀 제발. 이게 뭐야. 아, 개똥망겜 진짜. 소리 그만 질러 제발. 아무것도 못하잖아 소리 지르면. 아. <laughs> 그만 질러 소리 좀 제발. 이게 뭐야. 내가 복장을 챙겨가죠. 부동복장 갖고 잡는 건 의미가 없지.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아, 이번에 또 넬기네. 이게 네르기간테가 나올 때가 있고 강룡이 나올 때가 있구나. 랜덤이고 랜덤. 랜덤이네요. 피나 좀 채우죠. 나나가 졌다. 나나가 졌다. 나나가 졌어. 도망가 나나야. 너 죽어 임마. 일로와. 여기 낙석 있다 나나야. 도망갔어? 일로와 그러면. 여기 어디 낙석 하나 더 있지 않나? 이건가 보다. 태호야 같이 때리자. 얘 비겁한 놈이야. 얘 같이 때리자. 태호야. 넬기야. 여기서 소리를 지르면 어떡하니? 때려야지.
둘이 싸워, 둘이 싸워. 소리 그만 지르고. 소리를 몇 번을 지르는 거야, 바보야. 아니, 소리 그만 질러, 임마. 너 때문에 또 맞았잖아. 하, 나 바본가 저거? 왜 또 나야, 임마. 소리 그만 질러, 제발. 아, 이것들이 장난을 하나. 아니, 소리를 밀지마, 밀지마. 소리 그만 질러, 제발. 아무것도 못하잖아, 소리 지르면. 아. <laughs> 그만 질러, 소리 좀, 제발. 이게 뭐야. 아, 개똥 많게, 진짜. 아, 그만 질러, 미친놈아. 욕이 절로 나오네, 진짜, 이거. 아, 그만 질러, 이 미친놈들아. 아, 이거 진짜 성대 수술을 시키든가 해야지, 이거. 제발, 이번엔 지르지 마. 아, 이게 뭐야, 도대체. 아, 그만. YK형님 어서오세요. 아, 소리 좀 제발 그만. 뒤져, 이 자식아, 너. 일로와, 넬기. 너부터 뒤져라, 이 자식아. 안되겠다, 이거. 와, 미쳤나, 진짜, 이것들이. 일로와, 넬기. 너 일로와, 너 뒤져, 일로와. 머리 대. 딱 대, 임마. 라곤 왜 이래, 이거. 일로와. 너 죽었다, 너는. 아, 진짜 소리를 내가 지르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소리를 계속 지르네, 이게.
머리. 뭐 아무거나 해봐. 제일 자신 있는 거 해봐, 이 자식아. 그거야? 더러운 자식. 아, 얘 되게 더러워요. 소리를 너무 질러서. 와, 소리. 아, 진짜 열받는다.